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얼마 전 섬나라는 자신들이 도입한 F-35A를 독도를 향해 금방이라도 출격할 수 있도록 독도에서 가장 가까운 고마스 공군기지에 배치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물론 이 같은 배치는 모두에게 주요한 위협이라 할 수 있는 저 북쪽 국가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것이라는 말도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제까지 저들이 우리의 영토인 독도를 손에 넣기 위해 해왔던 조치들을 생각해보면 그들의 잠재적 목표가 의심스러운데요. 우리들의 영토인 다케시마를 지키기 위해서이다 라는 주장을 하기 위해서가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소름 끼치는 사실은 대륙 국가가 동아시아의 패권을 가지기 위해 덩치를 키우는 동안 섬나라에서는 그동안 점점 더 독도를 향한 도발의 강도를 높여왔다는 것입니다. 조금만 자세히 알아보면 그것이 이제는 물리적인 군사력 충돌과 같은 지나친 수준까지 다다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오늘은 저들이 독도를 자기들 것으로 만들기 위해 행하고 있는 일들은 무엇이 있어 왔으며 우리는 이에 대해 어떻게 대응해 왔는지, 앞으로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독도를 자신들의 영토라 주장하며 전투기까지 출격시키겠다는 섬나라. 섬나라 외무성이 한결같이 주장하고 있는 것은 독도는 원래 자기들 땅이며 역사적 사실이나 국제법상으로도 분명히 자신들의 영토라는 것인데요. 어이없게도 그들은 한국 정부가 동의 없이 섬나라의 영토인 독도를 점령 및 보유하고 있다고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습니다. 직장과 같은 우리 주변의 생활 공간에도 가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적을 만들고 다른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포섭해 사실을 왜곡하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인데요. 섬나라에서 우리 독도를 향해 해왔던 도발들이 바로 이와 꼭 닮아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은 아주 합법적이고 평화롭게 문제를 해결한다는 듯 다케시마 영유권을 둘러싼 문제에 대해 국제법에 따라 침착하고도 평화적으로 분쟁을 해결할 생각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그들의 이런 주장은 억지입니다. 과거부터 저들은 한국이 독도를 점령하고 있다 주장해왔지만 최근 10여 년간 선을 넘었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지나친 도발을 가하고 있습니다. 2019년 9월 섬나라에서는 2019년판 방위백서에 독도 상공에서 충돌이 발생할 경우 전투기의 출격 가능성을 시사하는 공격적인 내용을 포함시켰습니다. 이는 지난 2019년 7월 불곰국의 군용기가 독도 상공에 진입하는 사건이 일어나자 마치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 트집을 걸고 넘어진 것이라 볼 수 있는데요. 독도는 한국 땅이 아니고 우리 땅인데 다른 나라의 군용기가 영역을 침범하는 것을 두고 볼 수 없다. 그리고 남의 나라 땅에서 함부로 이에 반격하는 한국의 행동도 용납할 수 없다. 이런 뜻입니다. 당시 7월 23일에는 대륙의 훙6 폭격기 2대와 불곰국의 투폴레프 95 폭격기 2대, 그리고 A-50 조기경보 통제기 1대 등 5대의 군용기가 대한민국의 동해 한국 방공식별구역 카디즈에 갑자기 진입했고, 이 과정에서 불곰국의 A-50 조기경보기는 독도 인근의 한국 영공을 두 차례 7분간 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공군은 즉각 F-15K와 KF-16 등의 전투기를 긴급 출격시켜 차단 기동을 실시함과 동시에 A-50 조기경보기의 전방 1km 지역에 20여 발의 플레어와 360여 발의 기관포 경고 사격을 가했는데요. 이에 대해 불곰국의 차석 무관은 기기 오작동으로 인한 실수였다고 한국 측에 유감을 표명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더 복잡한 이야기가 얽혀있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섬나라가 이를 빌미로 삼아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한다는 것인데요. 섬나라에서는 이후 우리의 영토인 다케시마에서 경고 사격을 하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다. 다케시마는 우리 영토이며 영공 침범은 받아들일 수 없다. 라는 항의를 하고 재발 방지를 요구하는 것은 물론 주일 한국 대사관 및 한국 외교부에 항의 서신을 보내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방위백서에는 영공 침범에 준비한 경계와 긴급 발진장에서 일본 영공 침범 우려가 있는 항공기를 발견하면 전투기 등을 긴급 발진시켜 감시, 경고 등을 진행하겠다는 내용을 포함시켰는데요. 그들 주장에 따르면 우리 영공인 독도에 다른 나라 전투기가 들어와 우리 공군 전투기가 이에 경고 사격을 가하면 어디 다케시마에서 감히 군사적 충돌을 일으키는가 하고 항공자위대의 전투기를 출격시켜 다른 나라의 전투기와 함께 우리나라의 전투기들에까지 대응할 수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최근 우리 공군의 F-15K나 KF-16을 시계외 교전 BVR전으로 압도할 가능성이 높은 5세대 스텔스 전투기 F-35A를 독도와 가장 가깝게 배치한 것은 이런 상황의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였을까요? 이후 2019년 10월 1일 국군의 날을 맞아 한국 공군의 F-15K 전투기 4대가 독도 인근 상공을 포함해 동서남해 상공을 비행하자 이것에 대해서도 섬나라 정부는 외교 경로를 통해 항의하는 어처구니 없는 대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많이 알려진 것 외에도 바다에서는 툭하면 일어나는 것이 대한민국 해경 경비함과 섬나라 순시선의 갈등인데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지나치게 독도의 영해에 가까이 접근해온 섬나라 순시선을 보고 경고를 보내면 아니 다케시마는 우리 영토인데 뭐가 잘못됐다고 난리냐 하는 듯이 태도를 바꾸지 않을 때도 있다고 합니다. 만약 이 상황에서 충돌이 일어나면 해군이 개입하게 되는데요. 지구 공명 효과로 인해 보이지 않는 이 해역의 수평선 너머에는 섬나라 해상자위대 군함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물론 이런 도발에 대응하고 우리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대한민국도 우리 해군의 함정들로 하여금 바깥 구역의 경비 활동을 하게 함으로써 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봐도 섬나라는 대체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 하는 의구심이 들지만 사실 이들의 이 같은 행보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그동안 지속적으로 있어온 섬나라의 독도 도발, 일찌감치 섬나라 정부에서는 대한민국의 독도를 자기 땅이라고 주장할 뿐 아니라 이 같은 왜곡된 사실을 후대에 걸쳐 교육까지 시킴으로써 끝끝내 독도를 포기하지 않고 있는데요. 이들이 감행한 수많은 독도 도발들 중 눈에 띄는 것이라면 우선 2008년 7월 14일의 일입니다. 이날 섬나라 정부는 공식적으로 독도가 자신들의 고유 영토라는 주장을 교과서에 남기기로 하며 우리나라 정부를 난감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에 섬나라 자위대의 다카이 마스오는 독도를 향한 가상의 군사작전 시나리오를 발표하기까지 해 우리를 긴장하게 했습니다. 섬나라가 독도를 결국 차지했지만 이후 한국이 대마도를 차지하고 섬나라 측은 아무 대응도 할 수 없다는 다소 어이없는 시나리오이긴 하지만 말이죠. 그리고 2010년 3월 30일 섬나라는 자국 초등학교의 모든 사회과 지도에 독도를 섬나라 영토 다케시마라고 표기하도록 한 사실이 알려져 우려를 낳았는데요. 2011년 3월 30일이 되자 섬나라의 문부과학성은 교과형 도서 검정조사 심의회를 열어 독도 영유권 주장을 기술한 중학교 사회교과서 12종의 검정을 통과시켜버렸습니다. 이제는 이 같은 교육과정이 섬나라의 학생이라면 반드시 배워야 하는 필수 교육과정이 된 상황이죠. 그리고 다음 날인 3월 31일에는 섬나라 외상이 독도가 미사일 공격을 받을 경우 우리의 영토가 공격을 받은 것으로 간주하겠다고 말했는데요. 얼핏 보면 웬일로 이 섬나라 군대에게서 도움을 주려 하나 싶지만 이번에도 역시 이 발언의 요지는 독도는 섬나라 땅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들의 대책 없는 주장은 대재앙으로 인해 모두가 힘들 때조차 고개를 숙일 줄 몰랐습니다. 2011년 4월 섬나라는 도호쿠 지방 태평양 해역 지진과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사고라는 엄청난 사고를 겪으며 큰 위기를 겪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혼란스러운 와중에도 섬나라의 극우단체들은 계속해서 독도의 영유권 주장을 강화해 나갔는데요. 이에 우리나라 국민들이 보내는 재해성금 모금 열기가 식어버리자 독도 실효 지배를 강화하려는 한국에 맞서 국가 차원의 대응이 필요하다. 한국이 보내는 대지진 피해 복구 지원을 거부하거나 권땡땡 주일 한국 대사 면담을 거부해야 한다 라는 막말을 쏟아냈는데요. 이제는 2011년 8월 1일 섬나라의 자민당 의원들이 독도가 자기들 영토라면서 입국을 시도하기까지 했습니다. 물론 우리 정부에서는 이런 납득하기 어려운 말과 사전에 협의도 없이 진행된 행동을 용납할 수가 없었죠. 그러자 섬나라 정부에서는 자신들의 독도 입국 불허 조치에 대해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기를 바란다라는 코미디 같은 주장을 늘어놓았습니다. 다음 날인 8월 2일 섬나라는 방위백서에서 독도를 자신들의 영토로 명기하고 이를 관할하는 자위대는 해상자위대의 마이즈루 지방대라고 명시하기까지 했습니다. 2012년 4월 12일이 되자 드디어 섬나라는 무력을 사용할 수도 있다는 무서운 야욕을 드러내기까지 했는데요. 이날 도쿄에서 독도는 섬나라 땅이라는 집회가 열렸고 이곳에서 유력 인사들이 참여해 독도가 자기들 땅이라고 우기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이때는 평화헌법을 개정해서 한국과 군사적인 대응도 불사하겠다는 위험한 발언까지 내놓았는데요. 이후로도 섬나라에서는 독도는 우리 땅이니 우리 땅에서 한국은 훈련을 하지 말라는 등 황당한 메시지를 지겹도록 전해오고 있으며 2018 평창올림픽 때는 우리나라와 북한의 선수들이 합쳐진 남북 단일팀의 한반도기에 독도가 표기됐다는 이유로 강하게 항의했는데요. 그런데 올해로 연기된 2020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 홈페이지에 독도와 쿠릴 열도 4개 섬을 자국 영토로 떡하니 표기해 놓았던 것입니다. 우리 정부에서 이에 항의하자 지도를 수정하기는 했지만 독도가 빠진 것은 아니었고 알아보기 어렵도록 아주 작게 그려 자국의 영토로 표현해 놓았죠. 그들의 이런 끈질긴 작업이 힘을 발휘할 수 없도록 우리도 독도를 지키는 데 더욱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세계 독도가 우리 영토임을 알릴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와 섬나라 사이에는 미국이라는 세계 최강 대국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군사적 충돌까지 일어날 가능성은 낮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실제 역사에서 있었던 영토 분쟁이나 국경 분쟁 사례를 봤을 때 외교적으로 도저히 이해하기 어려운 무력 충돌의 역사가 많다는 점을 생각해 봤을 때 방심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지금은 섬나라보다는 다른 주변국들의 위협이 중대한 상황이라 여기에 대응하는 데 집중해야겠지만 그 사이 슬금슬금 또다시 도발의 강도를 높여가는 섬나라의 이중적인 행동을 보면 아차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행인 것은 과거에는 어땠을지 몰라도 지금은 미국이 독도를 한국의 영토로 인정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섬나라는 포클랜드 전쟁에서 포클랜드 제도를 점거했다가 국제사회에게 갖은 지탄을 받고 패전한 아르헨티나의 사례를 잊지 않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오늘 군사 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